안녕하세요, 박대리입니다. 간짜장은 진짜 입에 딱 맞는 곳 찾는 것이 엄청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택가 골목에서 찾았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중화루입니다. 가장 가까운 역이 가좌역이고 그 다음 가까운 역이 증산역, 홍제역인데요. 대충 도보로 30분씩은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명지대학교가 도보 5분 정도 거리인데 명지대 학생들 아주 좋겠습니다. 식당 안으로 들어가니 백발의 노부부께서 운영을 하고 계셨는데요. 테이블은 다 합쳐서 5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작은 가게지만 빨간색 금색이 보이는 인테리어라 혹시 했는데 두 분이 말씀 나누시는 것을 보니까 허기셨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판이 식당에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 자리에 손님들이 한잔하고 계셔가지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짜장 6,000원, 짬뽕 7,000원, 간짜장 7,000원, 탕수육 15,000원 정도로 가격대는 부담이 없는 편이고요. 수제 만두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간짜장 하나, 수제 군만두 하나 부탁드렸습니다. 중국집에 3종 세트가 아닌 2종 세트가 나왔습니다. 할머님께서 깜빡하셨다고 하시며 다시 정상적으로 3종이 되었습니다. 기다린 지 10분 먼저 6,000원짜리 수제 군만두가 나왔습니다. 6개니 개당 1,000원 꼴입니다. 담음새는 그냥 던진 건가 싶을 정도였으며 중국집 분위기와 차이가 있는 꽤나 산뜻해 보이는 노란색 접시가 신기했습니다. 이 역시 군만두보다는 튀김 만두라고 보는 것이 맞고 사이즈는 성인 남성 손가락 2개 합친 것 같은 보편적인 중국집의 만두 사이즈였는데요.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일 정도로 만두피가 얇은 편이었고요. 보통 이런 중국집 수제만두를 먹으면 만두피가 살짝 두꺼운 편이라 씹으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한 그런 식감을 보여주는데 이곳은 그런 쫀쫀함은 없었습니다. 분식집 야끼만두를 먹는 그런 바삭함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두소는 거의 크림처럼 갈아버린 돼지고기, 부추, 대파, 생강 등 향이 강한 재료였는데요. 소는 어느 중국집이나 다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7,000원짜리 간짜장입니다. 면을 살펴보면 오이채가 올라가 있었고 단무지색이 나지 않는 그런 아주 얌전한 면이 보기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짜장 역시 주문과 동시에 볶아주셨기 때문에 고소한 냄새, 아니 향기라고 하겠습니다. 향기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중국집 주방장의 실력을 가늠할 수 있는 부분 중 하나인 칼질도 굉장히 좋은 편이었고요. 양파, 양배추, 돼지고기 외에 호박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먹자마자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춘장의 구수한 맛과 짭짤한 맛이 가장 먼저 확 들어오는데 전형적인 화상들의 간짜장 맛이었습니다. 역시 백발의 주방장님의 엄청난 내공입니다. 챕스틱은 던져버릴 만큼 입술이 기름으로 코팅이 되었고 느끼할 때쯤 하나씩 씹히는 오이채는 느끼함을 상쇄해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아주 선호합니다. 구수하고 짭짤한 맛에 적응이 되었을 때 비로소 양파, 양배추에서 나온 자연스러운 단맛까지 합세가 되는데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간짜장 맛이었습니다.
면도 흠잡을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풀나풀 하늘하늘 날아다니는 부드러운 면인데 입안에 들어가서는 쫄깃하고 턱이 아플 새가 없는 아주 부드러운 면이었습니다. 그만큼 장흡수도 빠르기에 자체 레스팅이란 응고의 시간 없이 바로 입에 가져다 넣으면 되죠. 총평을 하자면 2022년 최고의 간짜장 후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당을 발견하게 되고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간짜장에 계란이 올라가는 점 빼고는 제대로 하는 인천의 화상노포 주방장님의 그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두는 또 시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간짜장에 밥 비벼 먹는 게 훨씬 만족스러울 것 같아서요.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